안녕하세요. 금융범죄전담 티에프팀입니다. 인터넷, 에스엔에스를 통해 비트체인의 투자금을 이체하시고 피해를 입으신 분들을 모집합니다. 대부분 불법 사이트를 통해 활동하는 텔레마케터들은 사람들이 흔히 볼 수 있는 경로로 투자자들을 모집하여 안전한 방법으로 단기간 고수익을 얻을 수 있는 투자를 권합니다. 이에 해당 사이트에 투자금을 유도하고 금액이 몇 배 불어났다며 각종 이유를 대며 이를 출금하기 위해서는 추가 금액을 지속적으로 요구하는 방식으로 금액을 요구합니다. 대부분 불법 사이트를 운영하는 자들은 해당 사이트뿐만 아니라 이와 유사한 사이트를 여러 개 운영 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결국 이 모든 것은 금전을 편취하기 위한 행동으로 출금이 불가합니다. 혹시나 위와 같은 시나리오로 금전을 이체하였다면 더 이상의 금액을 이체하는 행위를 중단하셔야 하며 혹은 법률적인 도움을 원하신다면 상담번호 공일공 삼이사사 삼삼삼이 혹은 아래 상담 링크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쪼록 피해구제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